오예!
안녕하세요. 김흰둥입니다. 일주일이 완전 후딱 지나가네요.
저희 전부 서버는 다르지만 빨템은 그냥 각자 가는 걸로 하고 전설템 이상부터는 먹는 사람이 일만 다이아씩 주는 걸로 합시다. 오케이?
먹튀하면 현피 갑니다. 이십 초 전, 십 초 전, 보스 뜹니다 형님들.
약속들 지키세요. 여기 떴어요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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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게 고고고.
보스 옆에 붙었음. 키키.
유물 하나씩 까시고요. 자리 좀 하고 했었노. 빨리 토글 토글 토글.
에이씨 거지네.
오, 씨발, 이건 좀 아닌데?
유물 하나씩 까시고요. 오십 초 전.
보스 옆에 붙었음. 키키.
빨리 주라 주라 바닥에 주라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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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오예!
아 뭐고 내한테만 들어오노 씨.
헉. 우그노스 인형 감사합니다.
Ho, ho, ho!
여기 떴어요.
내한테 한만 좋은 거 들어온나 제발. 아.
아이씨.
아 나도 뒤집었다 씨.
오야르 전 카메라 와서 살았지롱.
아 씨발 정신 한 개도 없노.
에라이 씨.
에이씨 거지네.
영변도 아니고 희변주네요. 아, 역시나 희변.
자, 자, 준비하시고 또 보스 뜹니다. 자, 이번 보스 중요합니다. 집중, 집중.
저 이번에도 보스 옆에 바로 붙어 있어요.
죽으면 억울하니까 카메 감아버려야겠다.
아, 저도 풀카메예요.
빨리 주라 주라 바닥에 주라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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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오케이드.
오예! 무슨 일이고?
와, 내한테 준비 들어왔다. 나이스 나이스.
오, 씨발, 이건 좀 아닌데? 아, 배고파.
아이고 고생했습니다.
고생들 하셨습니다.
그럼 오빠들 안녕.